오늘 이 성대한 창당대회를 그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해 주시고 오늘 역사적인 국민회의 광주시당 위원장으로 선출되신 세 분의 공동위원장 김영집, 홍인화, 김영남 위원장을 비롯한 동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바쁘신 가운데 우리의 이 역사적인 자리를 빛내주신 존경하는 민주당의 김민석 의장님, 우리 광주 동구 출신의 양영일 의원님, 또 많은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많은 내빈 여러분과 우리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칩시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무등산이 얼마나 높은지 아십니까? 천백팔십칠 미터라고 지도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무등산보다 더 높은 산이 있습니까? 에베레스트 산도 무등산만큼은 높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그 이름이 무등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무등산은 그 높이를 잴 수 없을 만큼 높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특권, 기득권 세력은 무등산의 높이를 모릅니다. 아마 그들은 무등산을 무너뜨려서 바다에다 던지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야당에도 무등산을 깎아내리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등산의 높이를 모르고 무등산의 가치를 알아주지 못하고 무등산이 가진 서러움과 슬픔을 모르는 사람들이 야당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등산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 가장 높았습니다. 그날은 또한 무등산이 가장 서럽고 슬픈 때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엄숙하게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무등산의 가치를 깎아내리려는 사람들에게 무등산을 맡길 수 있는가? 무등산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 광주를 맡겨도 좋은가? 무등산의 서러움과 슬픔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호남의 운명을 맡겨도 되는가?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이미 아십니다. 누가 무등산의 높이를 알고 무등산의 가치를 지켜낼 수 있는 세력인지 여러분은 이미 아십니다. 누구입니까? 저는 우리 국민회의가 무등산을 지켜낼 유일한 세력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우리 국민회의를 유일한 무등산을 지킬 국민회의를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이명박 정권에서부터 시작된 경제와 민생 파탄이 박근혜 정부에서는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유신이나 오공 시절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들은 무등산을 깎아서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이미 이 나라의 절망을 가져온 역대 최악의 정부, 우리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인내의 한계를 넘은 최악의 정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박근혜 정부의 폭정을 견제하고 타파해서 정권을 바꿔야 합니다. 정권 교체를 이루지 못하면 대한민국에는 오늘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권을 교체하려면 먼저 무기력한 야권부터 전면 재구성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박근혜 정부의 폭정을 견제할 강한 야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삶에서 느끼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와 비전과 정책으로 무장한 유능한 수권 대안 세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자신을 버릴 수 있는 의지와 용기를 가진 새로운 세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야당을 지배하고 있는 폐쇄적 패권 세력부터 교체해야 합니다. 누가 이 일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개혁의 대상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개혁의 주체가 되는 그런 마술쇼를 통해서 해낼 수 있겠습니까? 낡은 정치인들이 자기의 정치적 생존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합집산을 해서 이 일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결단코 아닙니다. 특권 세력의 독점, 독선, 패권에 맞서서 이것을 타파할 수 있는, 그래서 상생과 협력의 세상을 열겠다는 분명한 의지와 용기로 충만한 세력, 이 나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새로운 가치와 비전과 능력을 가진 세력, 무엇보다도 국민을 위해서 자신을 버릴 수 있는 헌신적인 세력, 어떤 경우에도 자기 기득권을 만들지 않고 패권을 쫓지 않을 세력, 이런 세력만이 야권을 전면 재구성하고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다고 믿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떤 세력이 그런 세력이죠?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입니다. 그래서 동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국민회의 동지들은 저와 함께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야권을 전면 재구성해서 정권교체의 길을 뚫는데 목숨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우리 호남은 아직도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차별과 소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시대 이후 산업화 과정에서 완전히 배제됐기 때문에 우리 호남의 경제적 낙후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조차도 호남에서 태어나고 호남의 부모 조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고 제대로 된 기회도 갖지 못하고 가난과 차별과 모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를 다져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호남을, 호남을 차별의 땅, 모멸의 땅으로 만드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의입니까? 이것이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평등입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정당한 권익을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정의와 헌법 질서가 바로 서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동지들과 광주 시민과 호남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우리의 정당한 권익을 지키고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기 위해서 앞장서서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오랫동안 우리가 미뤄온 야당은 우리 호남을 하청 동원 기지로 여겨왔습니다.
우리가 결정할 테니 너희는 표만 찍으면 돼 하는 식의 오만한 패권주의가 야당을 지배해왔습니다. 우리 광주와 호남의 주민들은 표만 주고 무시당하는 그런 바보 같은 그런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더 이상 그런 짓 하시겠습니까? 그런 일 있어도 됩니까? 안 되죠? 안 됩니다. 우리는 정권 교체를 이룩할 강력한 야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정권 교체가 우리 광주와 호남의 희생을 전제로 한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켜가면서 정권도 교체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호남의 권익을, 정당한 권익을 지켜내려면 무등산을 지킬 수 있는 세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호남을 대변할 수 있는 강력한 세력과 정치인들이 있어야 합니다. 저 천정배와 국민회의가 바로 그 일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호남을 단순히 들러리로 취급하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남을 하청 동원 기지로 전락시키는 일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특정 지역의 패권주의가 더 이상 발을 붙이지 못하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바로 이 김대중 컨벤션 센터의 주인이신 김대중 대통령처럼 우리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대변할 수 있고 동시에 이 나라를 책임질 수 있는 큰 정치인으로 성장할 유능하고 젊은 이런 사람들, 뉴 디제이들을 이번 총선에서 대거 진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회의와 저 천정배가 그 일을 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 천정배와 국민회의에게 힘을 주시겠습니까? 정말 힘을 주시겠습니까? 호남도 살리고 대한민국도 살려내겠습니다. 힘을 주십시오. 그래 주시지요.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사월 보궐선거에 출마하면서 저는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렸습니다. 호남 개혁 정치를 부활시켜서 우리 호남도 살리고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밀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드렸습니다. 정의로운 광주 시민들께서는 저에게 압도적인 신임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분명히 약속합니다. 호남 개혁정치 부활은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이기에 아무리 멀고 험하고 어렵더라도 저 천정배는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이 길을 가겠습니다. 위대하신 광주 시민들과 호남의 주민들과 정의로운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를 지지하고 도와줄 것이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호남 정치 개혁과 대한민국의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똘똘 뭉쳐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함께 나아갑시다. 어떤 경우에도 좌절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넘어지더라도 일어나서 앞 국민과 함께 오로지 한 길을 갑시다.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그래 주시겠죠? 정말 그래 주시겠습니까? 저 천정배가 여러분의 맨 앞에 서서 흔들림 없이 그 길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